안녕하세요, NEMO D입니다. 이번에 구매한 제품은 wifi가 지원되는 후방 카메라인데요. 어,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고요. 한 이 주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배송까지요. 어, 대충 클-, 열어보면은 본체 있고요. 본체는, 아이고, 근데 약간 이게, 어, 좀 사용 흔적이, 사용 흔적인가? 약간 좀 지저분한 감이 좀 있긴 해요. 그래도 뭐 쓰기에는 괜찮으니까 상관없을 것 같고, 약간 그, 그 때 같은 게 있습니다. 화면에선 잘 안 보일 것 같은데요. 그리고 케이블 있고요. 그 다음에 설명서 인데요. 어플을 에프카 와이파이 카메라 매뉴얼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이걸 다운받아서 이, 이 어플로 사용하라는 거죠. 그리고 양면 테이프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걸로 나, 저거 후방 있는 거랑 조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긴 하거든요. 밑에 부분에 맞아 박으라고 하는 것 같은데, 아, 그러면은 좀 고민을 해봐야겠어요. 이걸로만으로도 조-, 버틸 수 있는 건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걸 갖다가 테스트를 해봐야 되잖아요. 우선 테스트를 하고서 설치를 해야 되니까요. 지금 집에 있는 십이 볼트 아답터를 분해해 왔습니다. 앞에 부분을 잘라서 극성을 확인했어요. 극성을 확인하고 갖고 왔습니다. 이 보면은 이게 마이너스 선이고요. 검은색이. 그 다음에 이게, 어, 이게 플러스 선이거든요. 이거는 아마 후진은 기어를 넣었을 때 아마 부-, 불이 들어오는 그 선 같거든요. 이렇게 고정해 놓고요. 어, 그 다음에 이거 <clears throat> 연결선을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아답터를 전선에, 전원에 꼽, 꼽아 보겠습니다. 전원에 꽂고요. 어, 어플을 깔았거든요. 에프카를요. 그럼 에프카를 누르면은 아, 그렇게 하면은 지금 희한하게 좌우 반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 이 보면은 라인 선이 안 나오네요. 잠깐만요. 아, 라인. 아, 라인이 그러면 나오는군요. 이 정도에서 이 정도니까요. 여기까지 보이니까 이 정도까지 되는 거죠. 여기까지가 되는 거니까 와이드긴 한데 이 정도 거리에서 여기까지 보이는 겁니다. 상당히 와이드긴 하죠. 그리고 우선 굴곡도 지금 많이 있는 것처럼 동그랗게 나올 정도니까. 그리고 우선 좋은 게 녹화가 돼요. 좌우 반전도 되고요. 에이치디하고 에이치디하고 프리뷰하고 할게요. 아, 좀 차이가 납니다. 에이치디가 상당히 그래도 좀 어느 정도 화질이 좋네요. 녹화를 해보면은요, 이 정도. 네, 이렇게 하면은 네, 후방할 때마다 이렇게 됩니다. 네, 드라이브를 하면은 꺼지죠. 다시 리턴 후방 하면은 바로 켜집니다. 네, 바로 꺼지죠. 후, 네, 이렇게 켜집니다.